꽃중년 영어 회화 깨기 문법 및 단어 한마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get이라는 동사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get이라는 동사는 특히 미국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로서 타동사로 쓰면 뜻이 무엇을 받다, 무엇을 가지고 있다, 무엇을 얻다, 또는 무엇을 이해하다, 뭐 다양하게 쓰입니다. 또 자동사로 쓰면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또는 가다라는 의미가 좀 되고, 두 번째는 무엇 무엇이 되다, 다른 단어로 become과 같은 뜻이 됩니다. 저희가 학창 시절에 이 타동사, 자동사라는 그 문법이 상당히 어렵게 많은 학생들이 느꼈는데, 추후에 제가 이 타동사, 자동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단어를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Get이라는 동사의 타동사 뜻을 예로 좀 설명해 보면, 첫 번째 무엇 무엇을 받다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I got a key from my father 라고 하면 I got, 나는 받았습니다. 이 got은 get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나 I got 하면 나는 받았습니다. 열쇠를 from my father, 나의 아버지로부터, 그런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무엇을 가지고 있다. 즉 I got a car. 여기서 a가 빠졌네요. 회화에서는 이 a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글에서는 a나 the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a나 an을 붙이는 게 문법적으로 맞는 거고요. 어쨌든 자, 세 번째 무엇을 얻다. I got a free ticket. 그러면 나는 얻었습니다. A free ticket. 공짜표를 얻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무엇을 이해하다 라고 표현을 할 때 특히 미국인들은 회화 중에 you got it? 자기가 하고 말을 하고 난 다음에 내 말을 이해하겠니? 라는 뜻으로 you got it? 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네 말을 이해하겠어. 잘 알아듣겠어. 라고 하면 yes, I got it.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I got it은 지금처럼 무엇을 이해하다라는 뜻도 되고 또 말 그대로 I got it. 내가 가지고 있어. 라는 표현도 됩니다. 그래서 이 get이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잘 적절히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get이란 단어는 자동사로 쓰이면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어디 어디에 가서 도착해 있다, 도달하다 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영국인들은 어떻게 기차역에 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How can I go to station? 이라고 하는데 반해서 미국인들은 go 대신에 get을 많이 활용을 해서 How can I get to train station? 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 get은 뭐뭐 되다, 즉 영어 단어 become이라는 뜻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I get angry 하면 화가 나게 된 상태입니다. 그것은 I become angry랑 같은 뜻이 되고요. 그러나 I am angry 하면 나 화나 있어, 이미 화가 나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겁니다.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화가 나는 상태는 I become angry 또는 I get angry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처럼 get이란 단어는 다양한 쓰임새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잘 적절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I got to be, I gotta 등 여러 표현들이 있는데 그거는 중급 레벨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대명사 그리고 인칭 대명사의 격에 대해서 간단하게 문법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라는 것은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는 것을 명사라고 하죠. 그 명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쓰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대신해서 쓰는 명사가 대명사입니다. 문장에서 홍길동이든 마이클이든 계속해서 홍길동이 마이클이라고 사용하는 것보다 그가 또는 그는 라고 하는 것이 편리하기 때문에 he라는 단어를 써서 그가 또는 그 남자가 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물도 car, 자동차, 키, 열쇠 등 계속해서 반복해서 쓰는 것보다는 it이라는 단어를 활용을 해서 그것 라고 하면 사물을 대신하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인칭 대명사는 문장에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즉 동사 앞에 있는 주어 역할을 하는지 동사 뒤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지 이런 위치에 따라서 격을 나눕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이 대명사, 인칭 대명사의 격을 많이 외웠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확하게 기억을 해서 문장에 여러분들이 회화를 하거나 글을 쓰거나 하실 때 정확하게 단어를 집어넣어서 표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인칭 대명사는 단수, 즉 한 사람인지 하나인지, 복수, 여러 명인지 여러 개인지에 따라서 단어가 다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1인칭, 2인칭, 3인칭 그리고 주격이냐 소유격이냐 목적격이냐 소유대명사냐에 따라서 구분해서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인칭 단수를 살펴보면 I는 나는 이란 뜻이겠죠. My는 나의, me는 나를, 나에게, 소유대명사 mine은 나의 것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you 또한 같은 형태로 나가고 3인칭 he, 그는, she, 그 여자는, it, 그것은 똑같이 이런 형태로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1인칭 복수 we는 우리들은, our는 우리들의, us는 우리들을 또는 우리들에게, ours는 우리들의 것 이런 표현이 되겠죠. 2인칭 you는 단수와 복수가 단어가 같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당신 한 명인지 당신들 여러 명인지 그때그때 잘 파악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위에 있는 그 도표에 단어들을 한번 읽어볼 테니 여러분도 큰 소리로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It, its, it. 복수는 we, our, us, ours. You, your, you, yours. They, their, them, theirs. 이처럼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해서 I, my, me, mine 이렇듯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밑에 이 it이라는 사물을 대신하는 대명사는 사물이 소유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it의 소유 대명사는 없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큰 소리로 연습해서 여러분들이 회화하시는데 되도록이면 격에 맞춰서 정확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법 및 단어 한마디 영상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